여러분 안녕하세요. 선한교회 오성민 목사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가운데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창세기 42장 1절에서 17절 말씀을 통해서 요셉에게 절하는 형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의 삶에 우연은 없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믿으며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7월 3일 말씀과 만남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약속의 땅에 살고 있는 야곱에게도 기근을 허락하셨습니다. 기근은 당시 온 세상에 확대되어 일어났습니다. 야곱은 이 일을 단지 양식이 없는 어려움으로 생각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요셉에게 주신 꿈을 이루고 더 나아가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을 성취하시기 위한 조치였습니다. 야곱은 아들들에게 너희는 어찌하여 서로 바라보고만 있느냐며 기근의 문제를 해결할 생각이 없어 보이는 아들들을 꾸짖습니다. 야곱은 애굽에 양식이 있다는 들은 소문을 언급하며 가서 곡식을 사오라고 재촉합니다. 야곱은 양식을 구하기 위해 베냐민을 제외한 10아들을 애굽으로 보냅니다. 베냐민을 제외한 것은 행여나 그에게 재난이 미칠까 염려했기 때문입니다. 야곱은 사랑하는 아내 라헬에게서 난 자식 중에 요셉을 잃었는데 그 동생인 베냐민마저 잃을까 걱정한 것입니다. 자신의 편애 때문에 요셉을 잃은 줄을 모르고 또다시 베냐민에게 집착합니다. 자녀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맡길 때 삶에서 슬픔과 상실의 순환이 멈추게 됩니다. 10명의 요셉의 형들은 곡식을 사러 애굽으로 내려갔습니다. 본문은 야곱의 아들들이라고 하지 않고 요셉의 형들이라고 한 것은 계시 역사의 주인공이 요셉임을 드러낸 것입니다. 요셉의 형들은 곡식을 사기 위해 애굽에 도착해서 애굽의 총리에게로 나아갑니다. 총리인 요셉이 식량을 구하러 온 모든 사람들을 대면하여 곡식을 팔았기 때문입니다. 애굽의 총리가 직접 곡식을 파는 것은 이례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요셉이 직접 곡식을 판 것은 행여나 자기 형들이 오지 않을까 기다렸기 때문입니다. 요셉은 어릴 때 꾼 꿈을 명확하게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요셉은 기대했던 형들을 드디어 만났습니다. 그러나 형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하고 그에게 절을 합니다. 형들의 곡식단이 요셉의 곡식에 절하던 꿈이 성취되는 순간입니다.
요셉은 형들이 절하는 순간에 형들에게 버림받았던 과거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꿈을 생각했습니다. 그 꿈은 애굽의 총리가 되는 개인적인 영예를 차지하는 꿈이 아니라 자신을 통해 하나님이 이루실 궁극적인 구원의 역사에 대한 꿈이었습니다. 요셉은 너희가 어디서 왔느냐고 묻습니다. 형들이 곡물을 사려고 가나안에서 왔나이다 라고 대답하자 요셉은 너희는 정탐꾼들이라 이 나라의 틈을 엿보려고 왔느니라고 누명을 씌웁니다. 요셉의 이러한 행동은 형들에 대한 복수가 아니라 그들이 아직도 옛날처럼 부정한 사람인지 확인해 보기 위함이었고 형들이 스스로 뉘우칠 기회를 주기 위함이었습니다. 형들은 쩔쩔매면서 자신들의 결백을 밝히려고 애씁니다. 그러나 요셉은 형들이 정탐꾼으로 왔다고 몰아붙였습니다. 형들은 자신들에게 씌워진 혐의를 벗기 위해 가정사를 모두 말합니다. 그들의 고백은 오히려 정탐꾼으로 몰리는 빌미를 제공했습니다. 요셉은 형들이 말한 막내 동생을 근거로 내세워 그들이 정탐꾼임이 증명된다며 더 심하게 몰아붙였습니다. 요셉은 그들이 정탐꾼이 아님을 증명하려면 막내 동생을 데리고 오라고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여기서 나가지 못하리라고 합니다. 요셉은 의도적으로 막무가내로 밀어붙이는 느낌을 주어 형들이 겁을 먹도록 한 것입니다. 그러다가 합리적인 대안을 제안합니다. 형들 중 한 명만 갇혀있고 나머지는 가서 막내 동생을 데려오라는 것입니다. 요셉이 형들을 냉정하게 대한 것은 사사로운 복수의 감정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기 위한 냉철한 판단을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내 앞에 일어나는 일 가운데 우연이나 하찮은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님의 일에 임하는 내 태도가 사사로운 감정을 따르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고 주님의 눈으로 우리의 삶과 이 시대를 잘 분별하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을 축복합니다.